선생님, 저 일 회차보다 이 회차 때 단어가 늘었습니다. Outright, Flight.
명백한 노골적인. 역경 곤경.
뭔데 수행이야?
네.
뭔데 빨리 해봐.
산 근데 첫 소절 뭐였지?
아.
산 넘어 아 뭐지, 그 처음 음을 잡아줘야 돼.
산.
산 넘어 남촌에는 아니, 초반 초반은 내가 몰라.
너무 너무 다른데?
처음에 원래 해줘.
아, 귀여워서 웃는 거야. 귀여워서.
누가 살길래 살길래.
작사 작곡 능력이 아주 뛰어난. 원본을 들으시면 아마 충격.
아, 진짜?
저 까먹었어 지금.
야, 진짜 그럴싸하다.
아니, 사인하는 방법 최근에 배워가지고 엄마한테 최씨 이렇게 쓰라고 해가지고.
근데 왜 그렇게 가리고 말하는 건데?
쌤 뭐 걸렸다며요.
하, 진짜. 야, 실제 선생님 같아. 뭔 줄 알아?
수학 선생님.
음.
Improvise, Touch, Footloose,
치명적으로 연주하다. 넷
자유로운.
Omit, Formidable, Ambivalent, Inherent, Punch, 그렇지, Alternative, 그렇지, Grip,
생략하다. 감호할 만한. 양가의 양가적. Inherent 타고난. 펀치가 잠깐만요. 그 직감. 대안.
뱀승.
Detritus,
부산물.
Good.
부산물 말고 서울물 어떤?
야, 민준아! Outright, Flight, Omission, Formidable, Alleged,
명백한 노골적인. 역경 곤경. 생략. 무시무시한 아이캐슬.
주장된.
Dichotomy, Tentative, 단, 잠정적인이 무슨 뜻이야?
이분법. 잠정적인. 그 약간 내재돼 있고 좀 숨어있고.
숨어있다.
Potential이죠.
어, potential 일시적인. 언제든 바뀔 수 있는. Day trader, Formidable, Ambivalent.
단기 투자. 무시무시한. 상반된.
오늘도 진짜 이겨냈다. 멱살 잡고 스스로 멱살 잡고 개 이겨냄. 수없이 하루에도 몇 번씩 정말 포기하고 싶거든요. 근데 포기가 진짜 안 돼요. 그리고 포기 전에가 뭔 줄 알아? 타협이야. 근데 그 타협도 안 돼. 똑같은 거 계속 보고 있는 거야. 조금만 더 어렵게 해볼까? 조금만 더 틀어볼까? 계속 똑같은 거 계속 보고 있는 거야. 내가 뭐 잘못됐나? 어저께 두 시에 잤고 여섯 시에 일어났거든요. 뭔가 잠이 안 오고 빨리 일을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서둘러서 일을 했는데 아침에 시간이 좀 많이 쪼개졌어요. 집에 가족들도 오고. 근데 그렇다고 해서 내가 뭐 밥을 한 끼 먹었나? 아니, 얼굴만 보고 그냥 저는 나왔어요. 얼굴만 보고 나오고. 그래도 오늘 시험 전주라 애들이 많이 와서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봐주고 단어라도 좀 암기시키고 문제라도 좀 풀이, 풀리고 오늘 하루 종일 한 끼도 못 먹었어요. 한 끼도. 하, 근데 그거 아시죠? 공복 상태가 돼서 속이 너무 편한 거야. 이게 너무 열받아. 그냥 집에 가서 푹 자고 싶어요. 내일 직전 보강 있고 그다음에 오후에 수업 하나 더 있거든요. 내일까지 하면 바쁜 거 다 끝나니까. 아, 진짜 장난 아니다 진짜.
음. 이야, 꽃가옷 입었다. 이야.
어머나 세상에.
자, 팔 잠깐만. <laughs> 좋은 거 봐.
어머나. <laughs> 너 어떻게 이렇게 잘 서 있어 근데 지금? 어? 뭐야? 어? 이게 누구야? 저 누구야?
너무 예쁘다.
<laughs> 좋아. 아, 아이 예뻐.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아이 예뻐라.
아유, 세상에.
Good. 오늘 컨디션 좋아요. 메로 메로. 너무 곱사하다.
이야.
드시고 싶으신 거 말씀해 주시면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전 조금씩 맛봐도 될까요?
우와.
네, 이건 알코올 함유되어 있는데 괜찮으세요?
네, 좋아요.
요게 버터스카치 아이스크림이고요. 요게 바닐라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머리 길어가지고 이제 휘날리는 거 봐. 뭐야, 뭐야.
와, 이거 가지고 놀아. 이거. 이거.
뭐야. 어머나, 어머나.
음.
이야.
우와!
마야, 아빠한테 와봐. 엥? <coughs> 갑자기?
뭘 그렇게 정성스럽게 닦아. 그냥 대충 닦아. 애들이 쓰던 건데.
아, 얘는 다 빨아먹으니까.
거울이나 예쁘게 닦아줘. 우리 아기 거울 보는 거 좋아하잖아. 아, 너무 귀엽다.
귀엽지?
진짜.
백 개 손 들어보세요. 백 개, 백 개. 육백 대. 오늘 꽤나 되네요. 천백 대. 우와! 자, 뭐 하나만 더 묻자. 선생님, 저 일 회차보다 이 회차 때 단어가 늘었습니다. 손 들어보세요. 하, 이게 단어의 힘이에요. 아, 훈련이지 수업이 아니에요.
갑자기 그걸 왜 끼는 거야?
왜냐면 할 말 있으니까.
뭔데?
오빠,
나는 못생기게 나오는데.
너도 똑같아. 오빠, 나는 진짜 너무 고마워. 왜냐면 명절 스트레스가 전혀 없는 사람이 나야. 붙이고 막 요리하고. 근데 나 진짜 그런 <laughs> 스트레스가 하나도 없어. 오빠 나 좋아하는 거 아니야. 근데 내가 진짜 감동인 게 뭐냐면 내가 아까 엘리베이터에서 오빠 진짜 대단하다 했잖아. 오빠는 우리 엄마한테도 너무 상냥하고 형부랑 언니한테도 너무 친절하게 잘해.
그건 당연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래서 가끔 보면 진짜 깜짝 놀래. 오빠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게 당연하지가 않아.
아니, 내가 안 그러면 어쩔 건데.
오빠 이렇게 웃어야 된대. 앞니 flirting 이렇게 웃어야 된대.
왜?
그래야 젊어진대.
수지가 그렇게 웃는다고?
어.
우리와는
히히히. 형부가 설거지 겁나 하고 그 다음에 오빠가 하고 엄마가 우리 딸들 설거지 하고 음식도 엄청 많이 먹고 어, 잠도 많이 자고.
그러니까 많이 먹었어. 덕분에 진짜 푹 쉬었지. 어머니 덕분에.
진짜
어머니 고생하셨지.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명절이었던 것 같아.
또 뭐 꺼내야 돼? 응, 다 꺼내. 아, 너무 힘들다, 진짜.
외계인인가 진짜.
야, 근데 민준이 약간 미대 필 나오는 거 아니야 지금? 민준아, 너 너무 잘 그린 거 아니냐?
아, 머리야. 턱이 조진세인데.
너 지금 미대 갈래?
아니, 선생님이랑 똑같이 현실 현실주의로 그린 건데.
야, 얘 너무 잘 그리는데? 분필 내려놔, 좋은 말 할 때.
아, 하나만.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gasps> 와!
더 <laughs> 아, 너무 동
이거를 사는 그 상점이 따로 있어?
인터넷으로도 시키고 그리고 동묘 같은 데 가면 한 만 원, 이만 원이면 이거는 인터넷 중고나라에서 산 건데 이건 진짜 비쌌어요.
어. 하나에? 얼만데?
이게 십일만 원.
야, 근데 이걸 사야 했던 의미가 있었어?
제가 이 가수를 좋아해요.
나 한번 들어볼래.
에, 에.
어, 미치겠다, 진짜. 어.
네. <laughs> 이거는 인터넷에서 얼마였더라?
이거는 어디서 샀어?
칠만 원이었나? 요, 요 요새 유행이에요.
음. 유행. 야, 심해.
서클 아세요? 서클?
너무 얘 일본 애 아니야? 아, 이- 이거 뭐야?
어, 맞아요. 일, 일본 맞아요.
그치?
여기 두 명이 일본인이고요. 얘가 중국인이고요.
그래, 그럴 것 같아. 어.
얘네가 한국인인데 얘가 어, 맞아요.
이지현. 어머, 야, 이렇게 어렸어.
아시네요?
알지. 가만 있어봐.
이것도
저, 잠깐만. 이정현.
이 노래를 제일 좋아합니다.
이주,
아리 아리아리 아세요?
약간 한국 전통음악처럼.
맞아요. 맞아요.
<gasps> 이건 뭐야? 디비디?
이것도 이정현인데요.
예전에는 씨디를 이렇게 팔기도 했어. 씨디지.
네, 네, 씨디예요.
그러니까.
이, 이 씨디도 있고 디비디도 있어요.
와, 미쳤다. 저거 뮤직월드 이런 게 있어.
네, 이거 파, 이게 빠져 빠져 모두 빠져.
장나라, 박고태. 아, 그래. 어, 장나라. 장나라 되게 좋아하나 봐.
저 노래를 좋아합니다.
어.
한 아직까지도 받더라고요.
어머나.
이걸로.
그래.
네, 이거 막 돈도 보내라고 막 그러더라고요.
어, 만 오천 원을 입금하고 입금증을 무려 복사를 해서 가입 신청서와 함께 우표 세 장을 왜 보내지?
그래요. 모르겠어요, 저도. 그 여기 보면 막 주민등록번호를 쓰라고.
야, 진짜 졸라 재밌어, 진짜. 지 사진도 붙여야 됨.
왜 사진을.
아니, 그게 아니라 나한테 톡을 보냈더라고. 전지전능한 일일 교사라고. 그래가지고 이걸 열었더니 진짜 전지전능한 <laughs> 슬라이드가 나왔어. 우리 희민이는 정말 수업 시간에 진짜 딴짓하고 딴 생각하는 거 빼고 다 잘하네. 와, 안녕.
자, 그거 딱 갖고 와. 이거 채미 거지?
네. 잘못 썼어.
얘 지금
왜곡하네 이거 뭐야? 아니잖아.
야!
야, 이것뿐만이 아니야. 무슨주의라고 지금 썼고. 무슨주의.
야, 누가 왜곡하다를 왜로 써? Y로 써.
이거 배달적으로 어떻게 생각해? Accommodation? 파티 전문가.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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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음대로 썼잖아, 이 새끼. 씨.
인터 중세들.
야, 심지어 발, 발음도 틀렸잖아.
야, 이거는 상담해야 돼. 너 남아 오늘.
얜 얘는
했는데 가져와도 아 했는데 못 가져왔어요. 이러면 못한 거지. 근데 가져왔어. 근데 못했어. 이것도 못한 거지. 그래서 결국에 수학적으로 못했다 라고 하는 겁니다. 절대 핑계가 아니에요.
남아. 남아.
못했으니까 벌을 받아야 되긴 합니다.
어, 남아, 남아.
근데 제가 이거 다 하나씩 복귀하고 왔어요.
이 네 가지가 있잖아요.
음.
여기에서 다 똑같이 애들이 틀리는 게 아니잖아요.
음. 음.
여기서 애들이 더 어려워하는 게 있고 그렇게 해서 물어봤고 이렇게 이제.
음. 음. 음, 오케이. 이해했어. <laughs> 좋아요.
우리가 네 앞에서 재롱을 피운다 그러더니 세 명이서 아주 그냥.
자고 일어나면 괜찮겠지.
아, 진짜.
큰일 났네.
가위 좀 갖다 줄래? 저기 가위?
원주민처럼 먹는 게 컨셉이야?
어, 손으로 먹는 거야 이거는.
우와, 우와,
우와, 너무 구수하다.
우와.
일부러 이렇게 먹는 거지. 어, 원래 이게 유명한 거야.
응?
와, 나 이거 어떡하냐? 티 많이 나?
아니, 별로 안 나.
괜찮지 그래도. 나 원래 시커매가지고 얼굴이 그렇게 티 안 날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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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안 나. 봐봐, 어디 봐봐.
그치? 별로 티 안 나지?
어, 티 안 나.
봐봐. 다행이다.
네, 여보세요? 네. 아, 네. 아, 네, 알겠습니다.
프로페셔널적이지 않아. 네, 커리어 우먼.
하나만 먹을. 아, 지금 바빠요. 여보세요? 네네네. 아, 네, 어머니. 아, 네.
제가 삼백 개 먹을 수 있어.